유튜브 라이브도 재미있게 진행해 나가고자 합니다. 김대균 어학원 월수금반은 십일월 일일 다음 주 월요일에 열 시에 개강합니다. 월수금반, 김대균의 얼굴이죠. 많이 많이 와주세요. 또 토익 토요실전반 십일월 육일에 개강합니다. 많이 많이 와주셔야죠. 그리고 그날 하루반 들으셔도 좋아요. 그래서 하루, 그날 토요일 시험입니다. 토요일 시험이어서 저는 개원중학교에 신청했는데 이런 때는 좀 일찍 개강을 해요. 그래서 한 아홉 시부터 오시면 좋아요. 자료 받고 이렇게. 개원중학교에서 음, 저는 시험 보니까 여러분도 같이 시험을 그때 보셔서 신청도 개원중학교에서 하면 저랑 같이 공부하고 같이 시험 보러 가고, 어, 이 학교도 스피커가 좋은 상태니까 같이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개원중 같이 시험 보러 가자. 오케이? 예, 수강 결제 방법은 우리은행 또는 여러분이 직접 오셔서 카드 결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저도 여러분과 함께 이 방송 라이브를 보면서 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같이 라이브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뭔가 좀 보이는데 친구들이? 음. 자, 라이브가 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되네. 어우, 반가워라. 어, 우리 현서 매니저가 제일 훌륭해. 계속 꾸준히 와주시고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이제 문제를 풀어나가 봐야지. 문제를 같이 풀어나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지금 음질 상태 이런 거 같이 좀 봐주시면 좋겠어요. 조명을 좀 밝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잘 보이는지, 잘 들리는지 의견을 여러분이 댓글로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음. 아, 반갑습니다. 오, 그냥 바로 답이 나오네. 다 좋아요. 음. 토요일 일기예보는 비가 올 걸 예보하고 있다. 아, 이거 너무 중요해요. 이 call for는 예보하다로 꼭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될 단어입니다. 맞죠? 이 call for는 예보하다로 중요하다. 알았죠? 그래서 이걸 뭐 저 요구하다로 착각하면 안 돼요. 이거 많이 했어요.
그렇죠? 예보하다. 그래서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이 회사가 그 결국 이 회사의 베이스볼 게임이 연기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요즘 뭐 비와도 경기하지만 비가 좀 심하게 오나 봐요. 그래서 어, postponed 이게 문맥에 맞고 describe는 설명하다. numbered 하면 이제 수를 세다, 이 세는 거예요. occupied 하면은 자리를 차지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근데 이게 공부할 게 많은 게요. 어, 여러분 여러분 싫어하는 친구, 친구가 아니지. 싫어하면 친구가 아니지. 왼수, 원수 덩어리. Your days are numbered. 어, 이 말이 아주 심한 말이에요. 너 이제 며칠 안 남았어. 너 이제 갔어. Your days are numbered. 크, 좀 있어 보이죠? 그런 말을 써보시면은 좋겠습니다. 음, 뭐 쓰면 그 사람 죽어요. 이게 저주기 때문에 이게 저주예요, 저주. Your days are numbered. 너 이제 이제 끝날 날 얼마 안 남았어. 어, Your days are numbered. 이런 표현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토익은 일상적인 것에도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같이 공부하시면은 아, 좋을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으로 가보겠어요. 두 번째 문제. 피터 리차즈가 당신이 전화를 걸 때 없으면 그러면 그의 비서인 데나 켄싱턴에게 얘기를 아, 이제 하도록 요청을 하십시오. 이게 사람이에요. 오 다나 이런 노래도 있어요. 다나, 다나 사람 이름이에요. 이게 동격이에요. 그러면은 assistant 이게 정답이 되죠. assistant가 여기서 정답이 되죠. 이게 동격입니다. 이 커마 뒤에 이 사람 이름이에요. 품사 어형 잡고 기본 어법 잡고 어휘 표현을 풍부하게, 그것이 또 이제 공부하는 기본이 되겠습니다. 됐죠? 어, 좋다. 그 다음 세 번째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 세 번째 문제는 정답이 어떻게 될까요? 이런 숫자 나오면 뭐뭐 중에서, 어, 뭐뭐 중에서 뭐 이런 게 많이 나와요. 물론 이제 숫자를 수식하는 부사들이 나올 때가 있는데 이거는 부사가 아니잖아요. 전치사들이지. 그러면 그 배송 매니저직을 위한 서른다섯 명의 지원자들 중에서 다섯 명만이 어, 인터뷰를 위해 연락이 됐다. 아니, 나머지는 별로 후보감이 못 돼요. 자격 미달인데 막 이력서만 많이 썼어요. 이 중에서, 그 중에서가 of가 되겠어요. 그래서 of blah blah. 근데 그래서 of 다음에 여러 개의 숫자가 나오면 뒤에 최상급이나 아니면 이렇게 only blah blah 이런 게 잘 어울려요. 백 명 중에서 다섯 명만이 뽑혔다. 뭐 백 명 중에서 얘가 최고다. 뭐 이렇게 갈 때 최상급이 짝을 잘 이룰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됐죠? 어, 재밌다. 그 다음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한번 풀어보세요. 음, 많이 볼 거야. <laughs> 난 저런 말 별로 안 좋아해. 막 슬프다 이런 거, 기쁘다. 음. 그 저 지난번에도 이상한 놈이 안타깝습니다. 그 표 뭐가 안타까워. 그래서 저 그게 저 오히려 그 그런 스타일의 적들이 있어요. 적들. 그게 좀 이상한 애들. 음. 그 애들 별로 안 좋아. 그런 사람들은 강제 탈퇴시키자고. 그죠? 진정으로 나를 위한다면 사랑하는 애정을 보여야지 그 헛소리나 그러면 안 돼요. 조엘은 그 저장 벽장으로 갔다. 그 호를 따라서 벽장으로 갔다. to부정사가 목적, 부사적 용법 목적으로 제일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뭐 형태를 물어볼 때 to부정사. 요번에도 뭐 최근에도 나왔죠. 그래서 호치케스 심 한 박스를 받기 위해서, 이 호치케스란 말씀이 이제 옛날 영어지만 staples 알죠? 그 스테이플러 심을 한 박스 아, 가지러 갔어요. 그리고 잉 카트리지 새로 하나 가지러 갔다. 프린터를 위해서 이런 거 하나, 또 staples 이런 거 하나. 우리 학원에 이제 복사기도 좋은데 이런 것도 이제 잘 보시고. 지금은 대낮이라 뭐 많이 안 보지만 나중에 다시 보기 많이 하실 거죠. 이게 제가 이제 시간을 그 제가 시간 날 때 찍어요. 이게 좀 여러분을 맞춰서 찍으면 더 좋은데 또 시간이 안 맞을 때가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찍는 거 다시 보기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십시오. 자, 그 다음 문제로 가볼까요? 백오 번입니다. 백오 번. 음, 이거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 아, 너무 중요해요.
자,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너무 많이 적었구나. 한, 이걸 글씨를 좀 좁혀 나갈게요. 아, 이게 아주 중요한 건데요. 이 정도 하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전치사 빈칸뻥 a 플러스 명사. 즉 이게 전치사 빈칸뻥 a 플러스 명사예요. 근데 a가 아니어도 뭐 the, my, his, her, its, their 이런 것들 플러스 명사가 나오면 여기는 무슨 자리냐? 백 퍼센트 ing 자리다. 여기는 백 퍼센트 ing 자리다. 동명사 자리다. 이거는 오늘 꼭 기억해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에머슨 칼리지의 세미나. 그래서 이 비즈니스 계획을 쓰는 것에 관한 그런 세미나가 한 시로 예정되었다. 그죠? 오월 십구 일 금요일 한 시로 예정되었다. 이거는 오늘 꼭 암기하세요. 알았죠? 어, 이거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 수강생들은 이런 거 뭐 삼 초 문제, 오 초 문제 이러면서 쉽게 풀어나가게 됩니다. 아셨죠? 어, 이 문제 중요합니다. 그 다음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어, 백육 번으로 가죠. 좋은 단어 골라봐. 여기서 이렇게 A, B, C, D 단어 중에 의미가 긍정적인 단어. 이 삶이 딱 그 단어라는 게 긍정적인 단어, 부정적인 단어만 이렇게 탁 나눠도 답이 풀릴 때가 있어요. 자, 이런 거는 좋은 단어 고르면 크, 이게 좋지. 별로 이건 이웃하는, 느슨한, 빈 별로 좋은 뜻이 없어요. 어, 이 킹스턴 헤럴드의 그 이 리뷰에 따르면 새로운 이탈리 레스토랑은, 잭슨 스트릿에 있는 이 레스토랑은 훌륭한 메뉴를 가지고 있다. 어, 맛도 훌륭하면 좋겠죠. 아주 뛰어난 메뉴를 가지고 있다. 그 좋은 뜻이에요. 그래가지고 어, 여기 맛있어요. 뭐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됐죠? 어, 그리고 이제 급할 때 찍을 수 있는 방법이 긍정 단어, 부정 단어. 그 중에 부정 단어가 하나 튀건 긍정 단어가 하나 튀건 그게 답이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런 걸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가죠. 다음 문제. 음, 요게 요게 힌트가 힌트가 요거겠다. 아, 이게 동사 패턴에서 힌트가 됩니다. 정답이 뭘까요? 음, advise someone that, 이게 that절을 취한 거예요. 여러분 주의해서 볼 게 이게 어떤 특징이 있냐? 이게 완전한 문장이에요. 그러면 이제 어, who나 which나 of which 뒤엔 불완전한 문장이 오기 때문에 완전한 문장. 그래서 이 아파트 건물의 그 관리자는 공지문을 붙였습니다. 주민들에게 다음과 같은 걸 알리는. 그래서 이 전기가 수요일 오후 한 시 반에서 세 시까지 아, 끊어질 것이다 라고 알리는. Advise someone that절 완전한 문장. 동사는 패턴으로 외워야 되고 이거 that은 뭐 he said that 할 때 그 that 생략해도 되는 접속사죠. 근데 이 토익은 그 접속사 that 생략해도 되는 접속사 that을 많이 출제합니다. 알았죠? 어 그런 거 뭐 또 내냐? 그 토익이 낸다면 내는 거지. 그 토익의 성향에 맞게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됩니다. 알았죠? 네, 좋은 문제입니다. 그 다음으로 가보죠. 비용이 힌트예요. 비용. 비용은 어떻게 해줘야 돼요? 여러분, 비용은 보상해줘야죠. 그죠? 이 여행, 비즈니스 여행 비용에 대한 보상 요청은 제출이 되어져야 됩니다. 아, 이 여행에서 돌아온 지 일주일 안에 제출이 돼야 돼요. 아, 그래야 이게 보상을 제대로 빨리 받을 수 있다. 그런 이야기가 돼서 비용, 보상. 이 보상이란 단어가 여기서 정답이 되죠. Acquisition은 뭐 인수하다, 인수합병, merger and acquisition 이럴 때도 이제 쓸 때가 있고요. 이거는 이제 정비라는 단어죠. Limitation은 제한 또는 뭐 한계 뭐 이런 단어인데 여기서 이제 보상이 맞죠, 보상. 그래서 두 번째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가죠. 아, 뭐에 관한 질문. 뭐에 관한, 아, 그게 뭘까요? 아, 그게 바로 concerning입니다. 예산위원회는 답을 해줄 거예요. 우리의 아, 프로젝트 제안에 관해서 주말까지 답해 줄 거예요. 이런 거고요. Following은 이게 동의어가 있어요. After. Including은 이게 어느 때 많이 나오냐면 이게 짝이 있어요. 점점점 커마 여기 ing.
이렇게 나갈 때 이 자리에 답으로 제일 많이 나왔던 일 등이 바로 including입니다. Barring은 이, 이거는 구토익 때 구토익 시절 어, 찍으면 답이야. 요즘은 이제 신토익이 돼서 좀 바뀌었는데 그래도 이제 이게 혹시 나오면 답이 잘 된다라는 거 알아둬요. 이 뜻은 뭐냐? 예, 뭐뭐가 없다면 뭐 이런 뜻이에요. 이 barring도 알아두세요. 이게 답은 B번인데 정답은 B번인데 오해하면 안 되니까 요거는 이제 다른 색깔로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 구토익 시절 이게 찍으면 답이었던 어, 정답, 정답이었던 답, 단어예요. 그래서 찍으면 답, 어, 이 정도 해줘야 예, 좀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뜻은 뭐뭐가 없다면, 알았죠? 좋은 단어입니다. 조금만 더 해보겠어요. 자, 이 문제는 정답이 뭘까요? 잘 모르면 제일 만만한 단어 찍으세요. 뭐 다 만만해요? 아, 그래도 그 중에 just only가 제일 만만하지. 그죠? just나 only. 설마 이런 게 답일까? 토익은 심리학자가 있어서 그 쉬운 게 답으로 잘 나와요. 델턴 일렉트로닉사는 이제 막 가브리엘 위트모를 부회장으로 임명하였다. 예, 국제부서 부회장으로 임명하였다. 이제 막. 뭐 이게 just가 과거랑도 잘 어울려요. 이제 막 뭐 했다. 이제 막 뭐 했다. 뭐 해서 뭐 현재 완료랑도 잘 어울릴 수도 있고 과거, 과거랑도 잘 어울려요. 예, 이렇게 해서 정답이 됩니다. 한 두 문제만 더 할까? 한 두 문제만 더 해보겠습니다. 오늘 그 유튜브 라이브 세팅을 한번 해봤어요. 어, 제가 요즘 기계를 많이 만져보는 그런 연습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게 아프리카로 해서 올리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유튜브로 라이브를 해보는 방법도 있고, 유튜브 라이브는 한 일 년 만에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라이브를 할 때 그 보통 이제 시험 후기 라이브야 이제 늘 했지만 이렇게 세팅을 해서 문제 보여주는 라이브는 세팅하는데 한동안 좀 게을러서 제가 작업을 안 했어요. 근데 요번에 해봤어요. 이럴 때 응원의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삼십 년 동안 예, 앨리슨 리얼티에서 일한 후 모니카 웬은 아, 은퇴하기로 결정했어요. 그리고 사랑스러운 오두막집으로 옮겨가기로 했어요. 예, 이 엘스워스 호 근처에.
이게 엘와이로 끝났지만 형용사예요. 그래서 이게 답이고, 이거는 이제 요즘은 베트남 사람 싫어하는 사람들 많았어. 전에 이제 코로나 때 우리 그 저 국민들이 거기 가는데 막 비행기를 회항시키고 막 이러니까, 그리고 박항서 감독한테 잘 안 해주는 것 같아. 그 정도 했으면 좀 잘해주지. 그 약간 갈등이 좀 있어. 옛날보다 좀 싫어하는 분도 많아졌는데, 이 베트남 사람 이름이에요. 근데 Wen 이렇게 읽어요. Wen. 응우엔으로 보통 이제 말하는데 우리나라 말 번역 응우엔. 근데 제가 그 베트남 가서 직접 그 발음을 어, 그 베트남 여대생 목소리로 녹음을 했었죠. 아, 그래서 모니카 웬 이렇게 읽어요. 토익도 웬으로 읽어요. 알았죠? 이것도 참고해서 알아두시고, 여기는 명사를 수식하는 거는 형용사이다. 그래서 형용사를 고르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제 특유의 방법으로 알려드린 게 있죠. 본래 품사 우선의 원칙. 이게 뭐냐면 형용사가 있고 그 뜻이 맞으면 굳이 아이엔지나 피피를 쓸 필요가 없다. 아이엔지나 피피는 능동, 수동 의미가 맞을 때 정답이 되는 거고, 형용사가 있고 그 뜻이 맞으면 형용사 원래 품사로 있는 이 형용사를 쓰면 되지. 그죠? 이 말을 잘 이해하십시오. 그리고 lovely가 형용사예요. 어, 명사에 ly 붙이면 형용사예요. 그래서 이런 단어 있죠. costly, friendly 이런 게 다 형용사입니다. Lovely, costly, friendly, timely 이거는 명사에 ly가 붙어서 형용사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알았죠? 형용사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아주 중요한 기본이 되겠어요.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해볼까? 어, 오늘 세팅 괜찮죠? 이 화면을 이렇게 해가지고 재밌게 세팅해봤어요. 요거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게 어울림을 함께 볼 줄 알아야 돼. 그래서 지난 오 년간에 걸쳐 엘리엇 오일의 그 수익을 보여주는 그래프가 발견될 수 있다. 이 보고서 십사 쪽에 아, 뭐에 걸쳐서 over. 이 over 말고 우리가 잘 아는 단어가 있어요. for. 그죠? for가 나오면 더 쉬웠지. 근데 이제 over를 출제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지난 오 년간에 걸쳐 어, 이 수익을 보여주는 그래프가 십사 페이지 가보면 나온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코로나 시대지만 그 토익 김대균 어학원 잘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십일월 일일 월수금반 개강, 그리고 토요실전반 십일월 육일 개강. 어, 육 일 시험 보는데 기왕이면 개원 중에서 저랑 같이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같이 공부하고 그리고 시험 봅니다. 아, 그날만은 한 시에 종강이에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거 다 해봤어요. 이걸 한 시 반까지 해봤더니 한 시 반하고 시험 보러 가면 가서 지쳐요. 근데 이제 그 삼십 분의 차이가 커. 그래서 한 시까지 강의해주고 그리고 시험 보고 그 다음 주에 더 많이 해주면 돼요. 그래서 이제 강의는 그렇게 하고 하루반도 그렇게 해서 같이 보고 개원 중에서 같이 시험 보고 후기 때 같이 소감을 얘기하고 이런 것도 좋죠. 뭐 또 얼굴을 또 뭐 자기가 대통령도 아닌데 이렇게 어, 가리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그 목소리로 서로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아주 재밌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김대균과 함께 개원중학교에서 토익 시험을 신청하고 아, 김대균 학원에서 토익 공부한 후에 같이 이동하면 되겠습니다. 인생은 즐겁게, 토익은 김대균과 함께. 감사합니다. Thank you. See you again. Bye.